돼.
음. 그럼 이벤트랑 일반이랑 왜 나눈 거지?
그, 그거일걸?
음.
아카이브?
음. 아니 난 당연히 이제 어 언니도 나도 다 끝냈다길래 일반 할 줄 알고 '응 곡물 그냥 냅둬야지.' 하면서 이제 흑곡물 그대로 놔뒀는데 어잉? <laughs>
물어만 본 거지. 그냥, 아, 이벤트 맵 재밌으니까 있는 동안 해야겠다라고 뒤에 말하긴 했어.
<laughs>
뭐, 일반은 그냥 얼마든지 겪는 건데, 이건 이벤트 때만 되는 거니까.
그치. 살인마 백육십 핑?
<clears throat>
백팔 핑으로 줄어듦.
구십육. 아, 아, 이거 뭐야.
아.
아이. 미지존 미지의 존재.
아,
미존.
미지가 좀 빡세게
미지의 존재. 재밌지.
아 비싼 거 들고 왔네. 갑니다, 갑니다. 편집업에 나오는 바람이 간.
무서워. 살인마 소리 들려. 거꾸로양.
어.
어 판자 또 맞았죠? 그리고 쫓아오지 않는다.
버린 거 같기도 해. 아닌 거 같아.
아니네.
어, 맞는 거 같아, 이제. 잠만. 날 찾고 있는 거 같아. 어,
언니 근처에 나 있어.
어?
발전기 잡고 있어.
이것 좀 없애고.
뒤에 보면 나 있어.
함정 설치해놨어, 쟤.
응 봤죠.
뭐지?
얘 왜 기어다니지?
<clears throat>
나 그, 아,
들었네.
나 그거라서 해주려고 했더니, 지렁이 빨리 치료해주는 거.
국민? 아.
원감?
습관적 손뜨기.
좋네.
근데 나 머리 언제 없어지냐?
그 살인마 마주치면. 아마 나 너랑
아.
어 아아.
발전기 같이 돌리면 나도 그거 될걸?
전염돼?
응, 전염돼.
Oh no.
그래서 갈라고 이제.
그런 것 같더라. 어 뭐야 그 갑자기 그거 있다. 퍼 그 발전기 갑자기 어 안녕하세요.
어 그렇 플레. 바이요.
여기서 겁나 빵빵 터뜨리고 있었는데 여기로 오셨네. 어 왔다.
예?
어? 어? 예?
뭐야 이거. 무슨 일이지?
어 무슨 일이었지?
얘 방금 선택 당했. 누구 때려야지 하고.
어 씨발. 이럴 수가. 바로 뒤에 갈고리가 있을 줄 몰랐다. 아 나 나란 여자.
그것도 원감.
그니까. 아이 정말. 어 안녕? 아 응.
맵이 너무 구리다.
아파요. 어떡하지? 와 버렸는걸?
어떡하지?
어떡하지? 한 바퀴 돌아버렸는걸? 어떡해. 나도 모르게 캠핑하게 만들었어.
발전기 부서져 있는데 왜 발전기 차려고 하지?
바보라서.
눈이 안 좋나?
<laughs> 약간 눈 안 좋은 걸 맞을 수도.
불똥 튀는 것, 예?
어 이걸?
예? 이게 맞나?
파티 열렸네, 저.
잠시 <unintelligible> 예.
와, 포도주스 마시고 난리 났다, 아주.
아 나 포도주스 좋아하긴 하는데 이건 좀 싫어.
아, 먼지님 원샷 때렸네.
예.
결국 내가 하나 고쳐버렸군.
원샷? 원샷?
어 핑 왜 이래.
아, 못생긴 고구마 같이 생겼어.
방금 핑이 너무 튀었는데. 그니까. 아 또 왔어.
자색 고구마.
아 저 발전기 많이 돌렸었는데 계속 못 돌리네 까이고.
다 까였다.
안돼.
뭐야, 나 이 거리네. 나이스. 어, 따봉이다. 굿.
오! 요 so sexy 맵시. 예 sexy trash.
오,
응 거기 안 가. 응 안 가, 안 가, 안 가. 옹 옹 옹 옹. 오잉 오잉. 오잉 오잉. 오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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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갈 건데.
뭐야. 원샷, 원샷.
옹 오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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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면 좋아.
오잉? 아, 까자먹고 싶다.
아 진짜 위에서 재밌게 놀았다. 어 씨발. 원거리 탄은 좀 에반데.
국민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
억압.
어 언니 발견. 살인마가 언니를 봐버렸다.
나 봤어?
응. 응 딴 데로 가네. 못 본 거야? 뭐야 시야 왜 이렇게 안 좋아?
응, 못 봤어.
얘 아 안경 맞춰야 할 듯 진짜. 어. 내 위에 허물.
에이, 에이, 에이.
세이브 구하게나?
에이, 여긴 아니지. 이게 맞네.
나 치료 못 하는데.
만남 해줄게.
어, 너무 많이 까였는데 발전기. 뭐야 이거. 너무 슬프다. 한 팔십 퍼센트 돌려놓던 발전기가 십 퍼센트로 줄어들어 있다. 오!
어, 뭐야?
안녕? 곱추다.
이, 이번 판 왜인진 모르겠는데, 암울한 걸.
갔다 또. 얘 안강도 없고 심장 소리도 안 들려서 몰랐어. 온. 나 그 코너 돌다가 바로 마주쳤어. 깜짝 놀랐어. 코너 딱 돌았는데 바로 살인마 걸어오는 거 이제 직척에서 얼굴 마주 보- 보면서 이제 어 좆됐다 하면서 어억 하면서. 아. 왔다. 이 새끼 어떻게 위치 알지? 우리 발자국도 안 남겼는데. 너 콜 있나? 너 콜이면 어쩔 수 없고. 이잉 아앙 오옹 에엥. 존나 무서워. 우잉.
하나도 안 무서워하는 것 같아. 저, 저런, 아니, 그렇게 말하면서 패고 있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무서워.
<laughs>
아니야, 무서워. 우잉.
맞지.
어, 셰이블이 커버 쳐줬네.
어그로 어. 오 씨발. 오. 아씨 커버 쳐주긴 했 커버 쳐준 거라기보다 어그로 잠시 내 근처에 와서. 하지만 커버는 쳐줄 수 없었던 게 세이블도 닫혀 있었어.
아, 그런, 아, 대신 맞아준 줄 알아.
아니야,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어그로 가는데 세이블이 치료하고 있었거든.
응.
그래 가지고 잠시 이제 분산됐다가 음 걔는 닫혀 있어서 나 커버 못 쳐주고 나는 계속 어그로 하다가 이제 누우셨지. 제가 누우셨습니다.
음,
분명하였습니다. 콘솔이네. 시야 안 좋을 만했네.
콘솔이면 뭐.
단지맵도 어두우니까. 어 왔다.
글쎄.
안돼.
에? 에?
엣?
예?
어 어 어
어, 어?
예?
어?
예? 왜 갑자기 왜 갑자기 여기서 나와?
와 이 무슨 어.
와, 뭐지?
왜 이 층에서 텔레포트 타고 와요?
와, 나 멀리 떨어질라다가 오히려 죽었네?
와, 변수인데? 갑자기 여기서 내려온다고?
음, 안 돼. 아, 죽여줘!
안돼.
아,
탈출했다 이게. 이게 대바대지.
맞지.
이게 진짜 탈출이지.
진정한 탈출은 죽음뿐이라고.
얘 바로 온다, 이제.
연명치료했다.
연명치료.
오, 방출할때 있으시네.
근데 맵이
바로.
네.
미지한 존재한테 좋아. <laughs> 미지의 존재 친근하게 미지한테래. 씨.
미좀 걸린 것 같은데? 아닌가?
안 걸렸어, 안 걸렸어.
안 보이네. 부셔.
어 이걸?
아, 어, 걸렸네. 안 걸렸. 걸렸. 안 걸렸.
걸렸지 이건.
걸렸지요. 어, 잘 뛰네. 왜 앞만 보고 뛰어?
쟤도 콘솔?
둥글게 둥글게 잘하네.
둥글게 둥글게.
얘 이제 맞을 텐데.
오, 노룩, 노룩샷 뭐야?
오.
오,
오. 창틀 뭐야.
뭐야, 팩이 뭐야?
지렸다.
안 보고 피하네. 에?
어 에 또.
뛰어. 고수다. 텔포 왜 안 타?
와, 이거 경이랑 거의 다 고쳐가는 줄 알고 고치다 말았던 건데 영 퍼 됐어. 이럴 수가.
어머.
이거 뒤를 안 보면은
어 죽었다 이건.
징징이 못 푸는데?
포도주스 아껴 마시고 싶대요. 네 강아지 알게 뭐야?
아, 아, 씨, 뭐야. 내 있네.
언니 너무 느렸어.
아,
너무 아쉽다. 어 씨. 진짜 피자국
와중에 템 써진 거 열받네. 안 써졌으면 억울하지라도 않는데.
아니 그냥 차라리 판자를 맞추지.
아직 그 정도 실력은 안 되는 거지.
구조물이 사이였네. 어 야 잠만 이거는 죽는다.
안 돼! 안 돼!
에이.
나 최후의 생존자 되고 싶지 않아. 아, 나부터.
아 어 언니부터 죽이려나? 아니네.
안 돼!
최후의 생존자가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의 울부짖음.
받아들이자. 예쁜 곳에 눕자. 됐다. 보기 좋다.
아, 미존 그쵸?
죽여라, 이제. 먹어라.
끔, 끔찍하다.
날 먹어.
징그러워.
어 그냥 두네.
아야, 이쁜 곳에 옮겼잖아. 이동했잖아. 걸어주는 거야?
기다리기 싫었나 보다.
친절하기도 해라. 어, 나 이거 뽑을 각 주는 건가? 쉐입을 또 버티고 있고. 잠만.
그렇네.
잠만. 나 이거 남 직처당하잖아. <laughs>
아니야 해. 괜찮아. 아직 세이블 안 죽었어. 어.
다행이다. 쉐이블 그래도 버텨줬네.
응 언니 첫걸이라서.
아, 나 이거 그 보라색 약통 효과 터졌으면은 그래도 좀 간지는 났을 건데.
하지만 응? 너무 천천히 가만히 서 있길래 약통 쓰려나 했는데 너무 <laughs> 너무 오래 가만히 안 서 있어서 깜짝
아, 내 반응 속도가 그냥 빠르게 한다고 했는데 느렸나 봐. 그리고 살인마 우선인 것 같기도 하고.
너무 슬퍼.
<laughs> 아니, 아니 약통 먹었는데 먼저 맞았어.
근데 원래 데바데는 살인.
<laughs>